이게 막 통솔하고, 물론 뭐 이렇게 애들이 그 뭐지? 기억이 나는 게 팬미팅 때 이제 뒤에다 과자 같은 걸 놨는데 애들이 다 긴장해서 과자는 하나도 안 먹고 과자가 내버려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왜 안 먹었냐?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만약에 이제 좀 막 먹고서 어질러 놨으면 그런 것도 막 터, 다 치우고 이래야 되는데 진짜 한 명도 안 먹던데 한 명도 안 먹어서 과자 완전 깨끗하게 진짜 아무도 안 먹어서 그 상태로 그냥 놔둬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 그런 거 있으면 이제 막 훔쳐와서 이렇게 막 이- 잉 연두가 챙겨놓은 거 하면서 연두의 팬미팅 있던가 하면서 먹어야지.
앞자리라 움직이기 귀찮았어서.
나 하나도 안 먹었어. 그 과자는 아마 샌드박스 직원분들이 맛있게 먹지 않았을까 저의 생각입니다. 아마 그럴 거예요. 제가 그러라고 이제 아 그 이거 이거 이렇게 잘 <laughs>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. 응. 아 내가 준 거라 독 들었을 것 같아서 안 먹었다고? 그러면은 아 이게 막 진짜로 만약에 이게 막 마음만 마음만 뭔가 생각대로 하고 싶다면은 수제 쿠키 같은 것도 막 만들어서 이렇게 두고 싶고 이러는데 만약에 진짜 하나 먹고 식중독 때문에 실려가면.
물 마시려고 일어나니까 샌박 직원분이 어디 가세요? 라고 물어보셔서 부담스러워서 물만 가지고 다시 앉았어요. 우우.
아 저런. <laughs> 아 부담스러워서. 아, <laughs> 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왜냐면은 시작할 지 얼마 안 났, 안 됐으니까.
혹시라도 마스크 벗고 이야기할 때 치아 사이에 과자 부스러기 껴있으면 부끄럽잖아요.
니네 왜 대체 여자친구 없는 거야? 이렇게 세심하고 배려심 많은 친구들인데. 아니 이게 막 그렇잖아. 그 니네 진짜 다 안 나가는구나 그냥.
사실 뒤에 뭐가 있는 줄 몰랐어요. 헤헤.
아, 그냥 뒤를 안 봤다. 앞만 보는 사람이다. 상남자네요, 그쵸? 상남자네. 뒤를 절대 바라보지 않아. 오, 오로지 앞, 앞만 바라보고 사는. 음, 그렇기 때문에 뒤 따위 돌아보지 않아.
도시락 박스 깨끗이 씻어서 두근두근 팬 굿즈 박스에 넣고 봉인했습니다. 히읗.
아, 좀 버려. 엄마 아빠가 이제 아니 그, 그 포토카드만 내비두고 <laughs> 박스는 좀 버려야죠 그거는. 응.